저희 주보에 제가 글을 하나 실어놨어요. 예. 그 용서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예, 보면 하버드 의대 조지 밸런드 교수가 용서와 구분되어야 될 몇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용서는 범죄에 대한 관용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불의에 대한 고발과 누군가에 대한 증오는 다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용서하시지만 죄 자체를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범죄에 대한 심판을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본인이 대신 그 범죄에 대한 심판을 감당하신 거예요. 범죄 자체를 하나님은 그 일부 성경을 잘못 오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아니냐. 그래서 우리 마음껏 해도 된다. 틀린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그 범죄를 징벌하신다는 표시로 그 첫 번째 아이를 죽였어요. 그 다음에 다윗에게 세 가지 여러 가지 문제가 옵니다. 자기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온역 이렇게 전염병이 돌고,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가 와요. 범죄 하나님 용서 안 합니다. 범죄는 범죄입니다. 살인했으면 감옥 가야죠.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걸 와, 나는 살인도 괜찮다, 하나님 다 용서했다. 그거는 틀린 생각입니다. 두 번째, 용서는 망각을 의미하지 않는다. 용서? 그래, 와, 과거니까 나는 잊어버리면 돼. 아닙니다. 여러분들 잠재의식 속에 남습니다. 여러분들 상처는요, 내 안에 나 다 잊어버렸다고 생각하죠? 아닙니다. 또 그거 보면 나옵니다. 갑자기 옛날 그 사람, 어떤 사람 만났는데 다시 생각 다 납니다. 안 그래요. 그건 치유돼야 될 거지 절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셋째, 용서는 지나간 고통을 제거하지 않는다. 다음 미래의 고통을 제거한다. 그 고통이 나에게 다른 것이 돼야 돼요. 그래서 미래를 바꿔야 돼요. 안 그러면 내가 붙잡혀요. 넷째, 용서는 가해자를 너그러이 봐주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용서는 가해자의 행동과 우리의 아픔이 미래에 개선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다. 사실 이 말들이 저는 굉장히 오늘 메시지하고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용서는 나 자신과도 이 용서의 관계가 설립돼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과거에 엄청 묶여 있고요. 나의 미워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내가 싫어하는 모습, 그게 분명히 내 안에 있어요. 그리고 내가 실수했던 거, 뭐 부모님 같은 경우는 자녀에게 했던 거, 또 뭐 자녀로서는 부모님에게 했던 거, 또 우리 동료에게 했던 거, 또 나 자신에게 했던 거, 그것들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거기서 해방돼야 돼요. 그뿐 아니라 남이 나에게 했던 거, 그것도 있어요. 그것들이 다 우리를 사로잡고 있어요. 그게 분노, 상처, 갈등, 염려의 사슬로 만들어요.
그걸로 사단이 우리를 완전히 꽁꽁 묶고 있어요. 사람들이 왜 실패하느냐? 왜 사람들이 너무 어려워하느냐? 사실은 용서가 안 돼서 그래요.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찬송했지만 그 예수님이 다 용서하셨어요. 근데 그게 나에게 구체적으로 다가오지 않아요. 자, 보세요. 나 자신과 타인에 대한 용서는 언제 일어나냐? 하나님을 바라볼 때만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용서는요, 절대로 일어날 수 없어요. 여러분들 실수한 거, 과거에 그 부끄러운 거 용서됩니까? 안 됩니다. 왜 내가 그때 그거 했을까? 막 후회합니다. 땅을 칩니다. 아, 내가 그때 그 말 안 할걸. 다른 사람, 여러분들 친척이, 여러분들 아버지가, 어머니가, 여러분들 동료가, 어떤 직장 상사가 여러분들 무시하고 막 여러분들 상처 줬던 말, 여러분들 자녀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말 했던 거 안 잊혀집니다. 그거 어떻게 잊혀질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건 상처 딱 있습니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내 안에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어요. 그런데 언제 되느냐? 시편 기자가 말했습니다. 시편 130편 4절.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라. 용서하는 거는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요, 하나님 정말 제 거는 하나도 없네요. 제 인생은 하나님 거네요. 그거 고백하는 순간만 하나님이, 아, 내가 이 사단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사단이 끊임없이 나를 이렇게 속였구나. 그거 깨닫고 나는 죄인입니다. 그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나 자신도 한심하게 보이고, 아, 내가 그때 이 복음 몰라서 이랬구나 라고 이해가 됩니다. 저 사람도 이해됩니다. 부모님도 이해되고 자녀도 이해되고 다 이해됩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절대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저렇게 행동했을까? 왜 저 사람은 저런 선택을 할까? 막 엄청 상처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우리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바로 돌아갑니다. 마태복음 18장 27절 28절 오늘 성경 구절이 물었잖아요. 이상하게 있잖아요. 하나님이요, 용서에 대해서 비유를 들었는데 돈으로 얘기했어요. 되게 신기하죠. 베드로가 물었잖아요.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합니까? 좀 베드로는 굉장히 너그럽게 말했습니다. 한 7번쯤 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예수님이 뭐랬느냐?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씩 해라. 7, 7에 49, 490번만 해라. 이 말이 아니잖아요. 영원히 해라는 얘기예요. 근데 영원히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How strange and divine. 어떻게 이것이 이상하고 divine, 신적인가? 그렇죠. 우리는 세상의 땅에서 밟고 살고 우리는 성질 더럽잖아요. 사실 솔직히 깨놓고 얘기해서 저 성질 엄청 더러워요. 저 바로 화냅니다. 불같이 화냅니다. 근데 어떻게 그걸 이게 할 수 있습니까? 저 안 됩니다. 그런데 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고 제일 관심 있고 제일 신경 쓰는 게 뭔지 아세요? 돈이에요, 돈.
그 신용카드 쓰면 밑에 나오죠. 뭐라 합니까? 빚은 뭐라더라? <laughs> 어? 쉽게 빌리는데 그 빚의 덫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 적혀있죠. 죄의 덫이 그래요. 이 하나님 떠난 모든 사람의 덫이 그래요. 딱 그게 쉬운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마어마해요. 사람을 완전히 갉아먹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돈 얘기로 했어요. 돈 얘기로. 마태복음 18장 27절 28절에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았는데 나가면 당장에 나한테 돈 빌린 놈을 만났어요. 이놈이 돈을 안 갚아. 돈 갚으라 했더니 막 뻔뻔하게 막 와, 내가 뭐 나중에 갚을게요. 아니, 미안한 척도 안 해요. 성질 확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뭘 했어요? 27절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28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안 갚아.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런 놈은 안 되겠네. 그래가지고 감옥에 쳐넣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옆에 사람들이 말한 거죠. 아니, 니는 지금 꼴랑 그 100데나리온? 뭐 이것 때문에 니가 지금 그랬는데 너는 지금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는 어마어마합니다. 1달란트가 제가 알기로는 10데나리온인데 100데나리온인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뭐 1만 달란트는 도저히 평생 하여튼 자자손손 갚아도 못 갚는 거예요. 아니, 너는 1만 달란트를 그 주인님한테서 너 임금님한테 넌 탕감받고 꼴랑 100데나리온도 못 갚냐? 아, 그것 때문에 너 그렇게 했어? 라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주인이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노해가지고 이리 와. 너는 지금 너 그럴 수 있어? 라고. 자, 하나님이 이 비유를 들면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면서 용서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 우리는요, 조그만 것에 금방, 특히 돈, 금방 인간관계, 금방 속아요. 금방 속는데 왜 그러느냐? 나도 모르게 내가 옳다고 자꾸 착각해요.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나는 빚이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나는 끝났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우리는 영원한 운명의 굴레 속에 있어요. 그 운명의 굴레 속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요, 사실은 죽음이에요. 여러분들 채무관계 끝나는 방법이 간단합니다. 죽으면 됩니다. 그리고 상속 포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기 안 받아요. 다시 말하면 죽을 때까지는 빚이 있어요. 우리 인생이 그래요. 우리 인생이 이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요, 하나님 모르면요, 끝까지 따라오는 그 운명이 있어요. 그 빚이 뭔지 아세요? 원죄예요. 하나님 떠난 문제. 그래서 하나님 떠난 문제가 있어서 우리 안에는요, 나도 모르게 나가 탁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게 해결이 안 돼. 그래서 뭐 했느냐. 에베소 4장 26절 27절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왜 열내지 말라고 하느냐. 감정의 소모를 하지 마라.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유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여러분들이 분노하는 순간, 여러분들이 용서하지 못하는 순간요, 마귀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요. 딱 그 분노한 그것을 타고 여러분들이 집중할 수 없게 돼요. 여러분들 분노했는데 어떻게 집중이 되겠어요? 공부 안 됩니다. 뭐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면 나와 세상을 치유하고 새롭게 하는 복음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 첫 번째는 이 용서함을 받는 제일 비결이 뭐였느냐? 이렇게 적혔어요. 요한일서 1장 8절 9절. 만일 우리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영원한 채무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 떠난 문제입니다. 저는 이 빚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죽어야 끝나요. 그래서 심지어는 내가 죽어도 그건 해결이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신 우리 대신 죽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약합니다. 주님, 주께서 오늘 아까 찬양했잖아요. My debt has been paid. 나의 빚이 다 지불됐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나의 플리예요. 예수님이 대신 나의 모든 걸 해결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당신만이 의로우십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나 약합니다. 하나님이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이 저를 다스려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 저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다고 하시죠. 저같이 못난 놈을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신다니, 저를 왜 십자가에 죽으셨다니, 이 놀라운 은혜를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진짜 용서가 일어나요. 진짜 치유가 일어나요. 누가복음 23장 3, 4절. 예수님이 그 십자가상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그 막 죄 짓는 모습을 보면서 심지어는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은 우리 보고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은혜 모르면요, 하나님 은혜 모르면 맨날 또 막 내가 막 분노하고 화내고 또 막 내가 스스로 막 내가 주인 돼가지고 내가 막 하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 그런 거 아시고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신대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대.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짜 치유 안 받으면요, 달라져요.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을 너무 어렵게 한 사람, 그 어렵게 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여러분들 진짜 비참하게 만든 그 사람 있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나와 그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한 거예요. 어디 있어요? 창세기 45장 5절. 요셉은요, 형들이 자기를 팔았잖아. 그 형이라는 사람들이, 저게 형이야? 원수도 그래 안 하겠다. 저게 인간이야, 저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죽일라 했죠, 사실은. 그 구덩이에 던졌는데 마침 그 구덩이에 물이 없어서 안 죽었지. 죽일라 했어, 죽이려고. 클로크는 죽이지 말자 해갖고 팔았어. 그것도 비참하게 노예로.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속으로? 자, 요셉이 팔린 시간이 한 17세쯤 팔리고 그 감옥에 나와서 총리된 시점을 한 30세쯤으로 봅니다. 그러면 13년의 세월을 있으면서, 예, 보통의 사람은 뭐 하죠? 그 옛날에 우리 중국 고사 있잖아요. 월나라 그 사람은 뭐지? 그 일부러 쓴 고기를 뭐 간 쓸개인가 그걸 먹으면서 속으로 갈았다잖아. 내가 이거 반드시 내가 복수하리라. 중국 무술영화는 항상 그렇죠. 반드시 우리 부모님의 원수를 갚으리라. 결론은 뭐예요? 비극이죠. 갚으리라 하는 그 순간 내 영혼이 이미 죽었어요. 내 안에 암이 자라고 있어요. 암세포가 자라고 있어요. 나는 이미 아무런, 그럼 죽이고 나면 그 원수 갚고 나면 내가 그러면 행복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영화 보세요. 아, 하나도 안 행복해. 응. 또 다른 원수를 만들 뿐이에요. 요셉은 13년 동안 이를 갈고 가슴에 한을 가리지 않았어요. 증거가 어디 있어요? 창세기 45장 5절. 모든 고통을 하나님의 언약 성취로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용서하고 하실 거 없어요. 오히려 그 사람들이 지금 막 살려달라고 하는데 자기는 이미 용서했어. 이미 뭐라고 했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창세기 45장 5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부잣집 그냥 아버지한테 너무 편애받는 이상한 아들로 크지 말라고, 세계복음화할 전도자 만들라고 나를 파신 거니까 하나님 파신 거지 형들이 판 거 아닙니다.
내가 이상한 만약에 그 집에 있었으면 나는 응석바지로 이상한 인간 될 텐데 하나님 그러지 말라고 나를 이곳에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 다 살려야 되니까 나와 우리 조카들, 우리 아버지 다 살리려고 이 지금 이렇게 훈련 속에 다 죽어야 되는데 살리려고 미리 보내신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도 걱정, 형님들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당신들한테 원수 갚을 마음 하나도 없어요. 원수 자체가 아니에요, 당신들은. 하나님 먼저 파송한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복음 안에서 진짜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우울증 어떻게 치유됩니까? 암 어떻게 치유됩니까? 이거 될 때 여러분들 내 마음속에 그 응어리진 게 있어요. 말하지 않지만 잘 때마다 생각나는 거, 나는 잊고 싶어도 생각나는 거 있어요. 그건 내가 잊을 수가 없어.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근데 그거 끝나는 날이 있어요. 이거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이 정말 믿어질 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 복음 들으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모든 문제 해결하셔서 나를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시려고, 그러려고 나를 이렇게 좀 어려운 것 속에 있었구나. 그건 어려움이 아니고 오히려 나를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길로 인도하셨구나. 이거 깨닫는 순간 여러분들 그 우울증 끝납니다. 그 잠 안 오는 거 끝나고요. 내 안에 있던 모든 질병이 끝납니다. 그러면요, 내한테 부끄러운 거 한 개도 없어요. 여러분들 막 내 안에 있는 어떤 상처 있잖아요. 다 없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왜 내가 자존감이 낮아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난 하나님 자녀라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나도 당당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나 모든 거 해결하실 만큼 난 너무 중요한 사람이야. 대통령보다 난 중요한 사람이고 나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야. 하나님이 두 눈 부릅뜨고 나를 사랑하신다고 얘기했어. 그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다 해결하셨어. 그 사람인데 내가 왜 뭘, 그 사람은 누가 나한테 욕해도 웃습니다. 여러분들 안 그렇겠습니까? 웃지. <laughs> 여러분들 재벌이 뭐 누가 와가지고 야, 내가 지금 재산이 100조 있는데 어떤 누가 와가지고 앞에서 200억짜리 그게 뭐 재산 있다고 막 까불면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래, 알았다 알았다 하면서 그러지. <laughs> 그걸 갖다가 막 그것 때문에 막 승질내고 그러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나와 우리의 자녀들이 가져야 될 생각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부터 32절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께 용서 받으실 뿐 아니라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니까 이 중요한 사람이 말을 더러운 말을 상스러운 소리 그런 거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왕자는 왕자답게, 공주는 공주답게, 그 영어도 그 posh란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영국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그 일반인들이 쓰는 말이 아니고 posh English는 뭐냐? 그 궁중에서 쓰는 영어예요. 그 사람들은 고급 언어를 써요. 그래서 우리는 잘 모르는데 영국 사람들은 바로 안 돼요. 딱 보면 아, 저 사람은 좀 상류층 사람이다. 왕실 집안 사람이다. 그 언어가 아예 쓰는 말이 다르대요. 우리가 영적 posh가 돼야 돼. 영적 posh를 쓰세요. 예, 여러분들이 막 입 밖에 저주 퍼붓고 막 비난하고 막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입에 그런 더러운 말을 담을수록 우리 영혼이 다쳐요. 저 사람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위해서 축복하는 말을 하고 그들을 살리는 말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너희 입 밖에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들이 진짜 용서받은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진짜 모든 게 해결받은 사람, 걱정 없습니다. 맞잖아요. 예수님이 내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여러분들 죽음보다 더 큰 거 있습니까? 다 끝났잖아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 사단의 문제 해결됐어요. 끝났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왜 두려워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걱정하면 하나님 어떻게 해요? 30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Until I stand before the throne. 하나님 앞에 내가 보좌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넌 내 거야. 인치심이란 말은 그 말이에요. 넌 내 거야. 우리 경상도 말로 찐뽕했어. <laughs> 넌 내 거야. 넌 내 거니까 절대 누가 못 뺏어가. 지금 그런 상태인데 자꾸 스스로 막 나는 하나님 자녀인가? 아닌가? <laughs> 그럼 하나님 정말 화내십니다. 4장 31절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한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여러분들 믿음의 확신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커지면 커질수록 그냥 이건 자연스럽게 버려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그런 찬양 계속 부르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묵상하라는 거예요.
돈 벌 생각하지 말고 돈이 따라오게 만들어요. 그러면 돼요. 어떻게 따라옵니까? 내가 영혼이 즐겁고 행복하면요, 나도 모르게 보이지 않는 게 보여요. 사람들이, 제가 그랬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왜 안 되느냐. 이 용서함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나 자신에 대한 엄청난 분노와 나 자신에 대한 낮은 자존감과 나 자신에 대한 수많은 불평 원망으로 가득 찬 상태에서 여러분들 자기계발서 열심히 읽고요. 그 다음에 뭐 주식, 뭐 부동산, 경제 관련 서적 열심히 읽고 공부해 보세요. 나중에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더 분노 쌓입니다. 와, 난 해도 안 되는가 봐. 우와, 세상은 왜 이렇게 불공평한 거야. 그 다음 뭐 저런 놈은 저 놈은 사기치고도 저렇게 잘 떵떵거리고 잘 살잖아. 영적 세계를 모르면요, 딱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자녀가 되면요, 오늘 오전 메시지처럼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안 좋은 조건인데 안 되는 조건이야. 심지어는 뭐 하려고 하니까 이제 뭐 더 큰 일이 터졌어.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건너가게 하시는 걸 보게 하는 거예요. 4장 32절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정말 그거 고백하는데요, 어느 누구도 미워할 사람이 없어. 너무 그냥 저분 너무 소중하고, 아, 저분이 아직 몰라서 그렇구나. 참 안타깝고 그런 거지. 우리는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적 서밋의 그릇 준비. 사실 가장 어려운 게 이겁니다. 사실 돈 갚아라면 이건 쉬워요. 어떤 면에서는 어디 가서 뭐 하라면. 근데 아까 말한 내 안에, 심지어 내가 나도 모르는 내 안에 있는 잠재되어 있는 거 있어요. 내 안에 있는 분노, 좌절, 상처, 그게 문득문득 떠오른다니까요. 그래갖고 그게 막 이성을 마비시켜요. 그 순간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그 뭐 어느 날 완전 여러분들이 막 미칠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된 이유가 거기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하심이 내 안에 정말 체험되어지면 아무 문제 되지 않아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 때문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 이상하죠. 여러분들 세포가 다 살아나요. 여러분들의 뇌가 막 다 살아난다니까요. 그러고 그때는 참 이상한데 하늘에서 내려오는 아까 진짜 그 strange and divine이라 하나님이 하늘에서 주시는 지혜가 막 떠올라요. 그리고 내가 뭘 해야 될지 보여요. 그리고 남들은 가지 말라고 너 죽는다고 하는데 갈 수 있어요. 왜? 아, 그 아무리 깊은 계곡을 가도 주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와, 저 사람은 좀 신기한 사람이다. 그렇지, 신기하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요셉이 그랬잖아요. 요셉이 신기한 일이에요. 남들이 보지 못한 걸 다 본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전 세계를 바꾸셨다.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 우리가 비록 시골에 살고 있고 뭐 나는 뭐 어디 저 이름 없는 뭐 무명의 사람이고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을 바꿀 수 있어요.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 때문에. 이걸 누리면요, 나는 어디 가서도 나 자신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군대 가면 내가 군에서 내 혼자서 교회 예배 드리는 거예요. 내가 어디 시골에 갔다, 내 혼자서 하고. 외국에 나갔다, 내 혼자서. 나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같이 찬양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영어로 찬양할 때 너무 행복하고요. 프랑스 말로 찬양하면 행복지수 좀 더 올라가고, <laughs> 난 중국어로 찬양할 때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해요. 뭐 我的生命我的主 하는데 나 옛날에 막 울었어. 나는 뭐든지 좋아. 하나님이 5천 모든 종족 237개 모든 나라를 살리기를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마음을 품어보세요. 그러면요, 이상하죠. 그걸 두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구하지 않은 모든 걸 다 줘요. 그걸 구하는 사람이 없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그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와 죽음의 권세에서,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끝날까지, 예수님 만나는 그날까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통해서 이 복음 몰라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리도록 이끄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오늘 말씀 그대로 지금도 많은 것들에 묶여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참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게 하옵소서. 내가 아닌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